내년 반감기 지나면 모든 사람들이 오른다고 이야기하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도와 똑같지 않고 사람들이 너무 똑똑해진 것 같습니다. 그게 너무 불안합니다. 고래들은 그거 알고 있는데 너무 불안합니다. 고래들은 아직 안 팔았어요. 중요한 거는 고래들이 안 팔았어. 안 팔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모든 사람들이 반감기 지나면 오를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야기, 그 이야기 언제도 했는지 알아요? 이천, 이천이십일 년도도 그 말 했어. 어, 강성원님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그 말도 나왔습니다. 그때 뭐 반감기 이십 년도인가? 그때 반감기가 이십 년도였나요? 이십 년도 때, <clears throat> 이십 년도일 때 반감기 이야기 나오면서 이번에 또 반감기처럼 올라갈까요? 아, 그때도 떨어졌는데 그때 한번 볼까요? 반감기 한번 볼까? 반감기 보면 그 정답 나오지. 내가 뭐 더 이야기할 필요가 있겠습니까? 반감기 직접 보면 되지. 아, 마크 추임님 어서오세요. 구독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 년도 오월 십사일 날 반감기네요. 여기가 반감기입니다. 이때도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? 이번에도 반감기 오고 떡상할까요? 그 말했어요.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? 코로나 빔 있었습니다. 코로나 빔. 뭐냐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달 만에, 한 달 만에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떨어졌어요. 경험하셨습니까? 이때? 한 달 만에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찍었어. 이때. 이때 그 옛날에 다 같이 강가 걸으면서 욕했어. <laughs> 못됐다고. <laughs> 그랬던 때가 있습니다. 그런 뒤에 이제 올라가고 뭐 방, 이제 곧 반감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, 이때부터 여기, 여기서부터 반감기까지 두 달 남았어. 반감기 두 달 남았는데 코인 시장 망했네. 에라이 나 그지 새끼 됐네. 아, 방송 뒤지기 몇 년 동안 했는데 코인 시장 망했네 망했네 하고 있었다가 이제 어, 이때도 뭐 똑같진 않을 거야. 이름 망하는 거 아니야 라는 사람이 있었지만 결국엔 반감기 이후에 갔더라고요. 그때부터 반감기 날부터 얼마 올랐냐? 반감기 날부터 최고점까지 오백팔십오 퍼센트입니다. 최저점 아닙니다. 반감기 날부터 오백팔십오 퍼센트 올랐어. 음. 항상 그 생각은 모두가 합니다. 근데 오긴 오더라고. 어, 오긴 왔어. 항상 오긴 왔습니다. 이제 반감기 언제냐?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삼일입니다. 요때. 아, 요때거든요. 잘 되기를 기대해 봅시다. 뭐 온다고 생각해야지 뭐. 기간상 충분한데? 제가 보기엔 기간상 충분해요. 불장 오기에는. 기간상. 아, 비트 어, 요, 요꼴 하고 있죠. 요꼴 하고 있는데 이렇게 했다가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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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 좋잖아요. 뭐 그냥 어, 그림인데 킴 킴릴라이님, 킴릴리아님 감사합니다. 가도 충분하잖아. 뭐 이렇게 천천히 그래도 충분해. 이천이십사 년도, 이십오 년도 충분합니다. 이건 충분하잖아 이제. 이렇게 보니까 바닥에서 나왔던 제대로 된 첫 반등, 그 이후에 안착 패턴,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전 매물대 흡수하는 무빙, 다시 한 번 더 조정받고 어, 이렇게 살살살살 올라가는 이런 이쁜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상 이런 이 정도는 그릴만 하잖아. 기간상은 충분하니까 천천히 봅시다. 뭐 불, 반감기 온다고 무조건 불장 오는 건 아닌데 반감기 기간이랑 따지면 시간적 여유는 있네요. 여유 있다. 우리 하락장은 아직 남아있다. 하락장이 이제 회복되고 있거든요. 회복장으로 되고 있는데 회복장 진행으로 변하기 직전이다. 잘 변했으면 좋겠습니다.